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국감 삼 일째 법무부였습니다. 법무부도 상당히 이제 길게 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진짜 길게 했고요. 길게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오전에 파행이 돼서 그래요.
좀 앉아 계세요. 아이 좀 진짜 아이 거기 가지 마. 잠깐 앉아 계세요. 아이.
어제 문재인 대통령님이 제주 강정을 방문하셔가지고 어, 강정분들의 아픔을 달래기 위해서 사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검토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야당이 세게 하면서 파행이 될 뻔했다가 오후에 진행이 됐습니다. 오늘 국감에서 저는 그 황교안 전 총리가 성주에 갔다가 급하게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혹시 그 주민의 차량을 어, 충돌하고 그대로 온 것이 아닌가 관련된 의혹에 대해서 다뤘었고, 정책적으로는 어, 민영소년원 과밀화, 소년원 교정 문제, 또 통신자료 제공 요청 관련된 이슈들을 다뤘습니다. 그리고 뭐 검사들의 객관의무 위반에 따른 여러 가지 국민들의 피해 관련된 대책 이런 것들을 물어봤고요. 음, 제가 이제 그 했던 질문들에 대해서는 대부분 법무부 장관이나 관계자들이 긍정적인 답을 줘서 나중에 종감 때 어떤 대책을 세워오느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들 고생하셨어요. 하겠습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